크바라첼리아의 피에스지 이적이 거의 확정되었습니다. 김민재의 나폴리 시절 동료이자 당시에 오시멘과 함께 공격진에서 에이스 선수로 활약하던 선수입니다. 당시에도 플레이를 보면서 저 선수는 빅클럽이 반드시 데려가겠다 했지만 또 이렇게 이강인 선수와의 인연이 될 줄은 몰랐습니다. 크바라가 들어오면 피에스지 공격진에서 가장 큰 변화가 크바라가 주로 활동하는 왼쪽 공격수 포지션입니다. 먼저 바르콜라 선수가 경쟁의 압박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바르콜라 선수가 더욱더 분발하게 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고로 엔리케 입장에서는 느슨해질 수 있는 피에스지 경쟁 입지에서 긴장감을 줄 수 있는 좋은 상황이 연출되게 됩니다. 바르콜라 선수같이 프랑스의 미래로 평가받는 선수조차도 크바라와 경쟁을 하게 되면 더욱더 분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외에도 두에 선수나 뎀벨레 선수와도 경쟁하게 되고 또한 왼쪽에 크바라, 오른쪽에 바르콜라, 왼쪽에 크바라, 오른쪽에 뎀벨레 등 다양한 포지션으로 상대팀에게 혼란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서 누누 멘데스도 더욱더 적극적으로 오버래핑을 할 수 있게 됩니다. 크바라가 드리블을 잘 치는 선수인데 중앙 쪽으로 치고 들어갈 시에 좌측에 빈 공간을 만들어줘서 누누 멘데스가 오버래핑을 하는데 공간이 비기 때문에 많은 찬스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이번 영입은 피에스지에게 엄청난 변화를 줄 것입니다. 그리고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크바라는 나폴리에서 이번 시즌 일곱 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가 관찰해본 크바라의 단점은 드리블을 치는 것을 너무 좋아해서 가끔 시간을 지체한다는 느낌을 많이 줍니다. 그리고 비교적 돌파 패턴이 정해져 있어서 수비수가 크바라의 움직임에 익숙해진다면 수비수를 뚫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수비수들이 몰려들 때 동료 선수의 빈 공간에 드리블을 끌다가 제때 패스 타이밍을 놓치는 순간도 꽤 발생합니다. 재밌는 사실은 이천일 년 이월 십이일생으로 이강인 선수와 생일이 약 일주일 정도밖에 차이가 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강인 선수는 오히려 가장 최근에 벌어졌던 경기에서처럼 미드필더 라인에서 그들에게 패스를 찔러줄 수 있고 하키미 선수와의 궁합이 좋은 오른쪽 자리가 더욱 견고해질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은 크바라의 소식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